내 눈으로 보는 포케이 영상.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혁신의 안경을 소개합니다. Xiaomi 포케이 미니 FPV 안경은 정말 기대 이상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동 중에 동영상 블로그를 위해 구입했는데 비디오와 사운드 녹음이 매끄럽고 HD 화질 덕분에 콘텐츠가 한층 더 돋보입니다. 헤드셋 디자인이 일반 안경 위에도 잘 맞아 착용감이 좋고 내구성도 뛰어나서 여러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문제없습니다. 산악 자전거를 타거나 새로운 도시를 탐험할 때 이 FPV 안경은 핸즈프리 녹화로 실용성을 더해주어 정말 유용합니다. 특히 와이파이 기능 덕분에 실시간으로 나의 경험을 공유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사용법도 간단하고 카메라의 선명한 영상과 뛰어난 눈 보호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어 여행이나 일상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